어, 오늘 여기 에르시예스 산 근처에서 잠을 잤습니다. 여기 앞에 있는 산이 에르시예스 산입니다. 그리고 저는 여기 주변 주차하는 공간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세워놓고 잠을 잤어요. 전기나 화장실은 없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쾌적하게 잘 잤습니다. 바로 옆에 있는 스키 리조트로 이동을 해서 한번 스키를 타보려고 합니다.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여기 에르시예스 스키장에 도착했습니다. 바로 옆이라서 금방 도착했고, 여기가 원래 주차를 하는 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. 사람 많을 때 여기 주차를 못 할 것 같은데 사람이 없어서 주차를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보면은 눈이 많이 녹아서 스키를 타는 사람이 없어요. 시즌이 끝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옆에 저기 눈썰매 타는 곳에서 눈썰매 타는 정도? 그리고 지금 리프트는 돌아가고 있습니다. 아라라트 산 갈 때 만났던 그 독일 커플들이 줬던 그 카드가 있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까지 올라가나 모르겠는데 리프트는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왔으니까. 그리고 이제 여기 에르시예스 오면은 요 앞에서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. 인증샷을. 사진을 찍어야 돼요. 어, 여기 에르시예스 스키장은 터키에서 가장 큰 규모의 스키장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겨울이 되면 사람들이 많이 오고, 지금 리프트는 계속 운행을 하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그래도 스키를 타네요. 눈이 조금 있어서. 저도 탈 수 있으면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이 장식도 예쁘네요. 이렇게 해놓은 것도 참 색다릅니다. 카메라 오케이?
오케이.
어, 저는 이백 리라 주고 스키를 빌렸습니다. 스키랑 부츠만 빌리면 될 것 같아요. 어, 지금 스키를 빌렸습니다. 네, 헬멧은 저 곤돌라를 탈 때 의무적으로 꼭 착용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헬멧을 착용했습니다. 그래서 옷이나 다른 건 다 빌리지 않고 스키만 빌렸습니다. 아, 기대돼요. 제가 스키를 엄청 오랜만에 타는 거거든요. 아마 제가 대학교 때 스키 수업 가서 스키 타고 그 후로는 한 번도 안 타본 것 같아요. 십 년 만에 스키를 타봅니다.
우와. 자, 리프트를 탔습니다. 리프트가 상당히 느려요. 와, 스키장에 와가지고 제가 스키를 탑니다. 그 독일 커플 덕분에 네 번 탈 수 있습니다. 네 번. 과연 어떨지 <laughs> 궁금합니다. 제가 스키를 따로 뭐 강습을 받거나 막 그러진 않았거든요. 스키를 잘 타는 건 아닌데 그래도 한번 타보고 싶어가지고 여기 스키장에 오게 되었습니다. 어, 여기 보면은 지금 눈이 다 녹아가지고 눈이 조금 남은 상태로 저처럼 좀 아쉬운 사람들 와가지고 스키를 타는 것 같아요. 근데 코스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보이는 데가 여기여가지고 일단 여기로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세 번 남았는데 일단 타고 내려와서 여기가 적당하면 여기서 타고, 아니면 저 옆쪽에도 또 리프트가 있거든요. 이제 여기가 좀 시시하다 싶으면 저쪽에 가서 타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 내릴 준비를 하고 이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 열어주세요. 열어주세요. 와, 근데 눈이 다 녹아가지고 이거 스키를 제대로 탈 수 있을까? 자, 스키를 <laughs> 와, 진짜 이거 오랜만에 해본다. 자, 한 번에 됐어. 야, 됐어. 신난다. 너무 신나. 이게 될까? 자, 자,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
What do I believe? What makes me feel it to write you this song? Two hours a day, five months in a year. Oh, I loved you too long. You keep blowing me out, I keep holding you in. I keep asking myself, oh, why do you still hurt? Why do you still hurt? Who's wrong and who's right? I cannot decide, 'cause I'm sober tonight. I cannot escape.
I'm here till it breaks. Oh, how my heart aches. You keep blowing me out, I keep holding you in. I keep asking myself, oh, why do you still hurt? Why do you still hurt? Still rolling the dice, still hoping to find a future for me. I'm still in this fight. I pray for the night to go easy on me. You keep blowing me out, I keep holding you in. I keep asking myself, oh, why do you still hurt? Why do you still hurt? Why do you still?
끝. 자, 일단은 한번 내려왔습니다. 한번 내려왔고 제 마음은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. 일단 슬로프가 너무 짧고, 그 다음에 경사도 심하지가 않고, 그 다음에 지금 눈이 녹고 있어 가지고 눈의 질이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, 턴을 할 때 허벅지에 힘이 많이 가해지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긴장을 하다 보니까. 지금 상황을 보니까 지금 다른 쪽 리프트들이 다 멈춰 있거든요. 그러니까 스키를 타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다 멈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세 번 다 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세 번 다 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스키를 <laughs> 아주 재밌게 잘 타고 내려왔고, 어, 이제 앞으로는 다음 주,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스키 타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스키장 안에 있는 눈이 다 녹아가지고 이렇게 계곡물처럼 흘러 내려옵니다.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면은 눈이 다 녹아버릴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막바지에 여기 에르시예스 스키장에 와가지고 스키를 재밌게 타고 딱 밥맛 좋게 탔습니다. 네 번 탔는데 일단 지금 스키를 반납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, 예. <laughs> Teşekkürler. 여기서 스키 반납을 했고, 네, 아저씨가 좀 친절하네요. 딱 이백 리라 들어서 헬멧이랑 어, 스키랑 부츠 그리고 폴대까지 해서 이백 리라입니다. 한번 빌리면은 그냥 하루 종일 빌리는 것 같아요. 뭐 시간 단위로 빌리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일단 스키를 반납을 했고, 저쪽 건물이 원래는 이제 티켓 부스고 제가 저쪽에서 스키를 빌렸습니다. 원래는 이쪽으로 들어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저 건물 뒤쪽에 그쪽에다 주차를 해가지고 저기 무슬림 사원 기준으로 좀 더 와야 돼요. 와가지고 여기다 주차를 해놓고 이용을 하면 좋습니다. 이렇게 이쪽은 다 스키 렌탈하는 곳이고 식당 같은 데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스키 렌탈 해주는 곳이에요. 그리고 이쪽 가운데로 나가면 원래는 이쪽으로 왔었어야 하는 게 맞는데 제가 저쪽으로 간 게 더 잘한 것 같기도 해요. 시즌 때는 일로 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안에서 이제 먹거리도 팔고, 여기는 이제 눈썰매 타는 곳, 눈썰매장도 있고, 그다음에 아까 제가 저쪽에서 리프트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저 위에서 스키를 타고 내려왔는데 제가 탄 곳이 그나마 눈이 제일 많았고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옆에도 보니까 여기도 티켓 부스가 있네요. 여기서도 리프트권 충전해가지고 그렇게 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눈썰매 타는 거. 이거 신기한 게 여기 눈썰매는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조정을 해가지고 눈썰매를 탈 수 있는 거. 또 지금 라마단 기간이기 때문에 음식 같은 거를 거의 팔지 않고 이제 사람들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라마단의 영향이 좀 큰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 에르시예스 산에 와가지고 스키를 타봤습니다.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